네, 전동지게차 파워팩입니다. 네, 전진이나 후진, 더러는 또 리프트 오르락내리락 하지 않을 때, 네, 물건은 못 올릴 때, 이렇게 고장난 파워팩인데요. 그러면 고장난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덮개를 열고 바라본 내부 모습인데요. 네, 기판은 이와 같이 되어 있고요. 또 덮개, 네, 마저 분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케이스에도 보드가 한 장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 네, 출입구처럼 되어져 있는 커넥터, 네, 인터페이스 보드입니다. 네, 저항이 큼직하게 두 개가 수문장처럼 지키고 있듯이 나름대로 인터페이스에서 보드에서 이쪽 기계와 네, 파워팩을 연결해주는 보드입니다. 열이 가장 많이 난 보드이기도 하고요. 네, 더러는 보드가 한 장 더 있죠. 밑에 이 층 사이로 하나 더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컨셉이 이쪽 인터페이스 보드 데이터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인터페이스 보드인데요. 네, 이쪽 전동지게차 메인하고, 네, 그 다음에 POWERPAK 보드하고 연결해주는 쪽에서 우리가 배터리 케이블도 굉장히 굵듯이, 네, 처음에 시동 건다든지 할 때 치고 들어오는 네, 피끝이 고압을 잘 견디지 못해서 고장나는 경우가 있는데요. 자, 오늘은 이 데이터 네, IC 데이터 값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에 대한 자료를 좀 불러와야 되겠죠. 네, 기본 스탠다드 데이터를 불러오게 되면 자료가 어디 있을까요? 자, 이게 일단은 위치를 찾아서 해당 자료를 불러오게 되는 것입니다.
네, 이렇게 불러왔습니다. 그러면 이 IC에 이거를 지금 핀이 1, 2, 3인데요. 이걸 조금 더 좁혀서 화면 전체를 보게 되면 여기 지금 보드가 이렇게 되어져 있는 겁니다. 보드 여기서 이 IC에 해당되는 자리를 찾아온 건데요. 자, 여기 조금 더 이제 사진을 확대해 보도록 합니다. 그러면 핀에 해당되어 있는 자리가 여긴데요. 여기 핀이 1번 핀이 이런 데이터 값을 가지고 있고, 네, 그리고 여기 심벌, 심벌에 대해서는 저항이라든지 다이오드에 대한 수치들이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렇게 표기되어 있는 데이터 시트를 가지고 우리는 부품의 양부 판정을 하게 되는 겁니다. 네, 그러면 일단 공통단자 common을 그라운드에 시키고, 네, 그리고 이어서 probe, 검침봉을 꺼내서 1번 핀을 찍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1번 핀, 자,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소리로도 잘 들릴 수가 있는데요. 네, 이럴 때 보시면 좌측에 4% 차이 난다, 3% 차이 난다 이런 뜻이고요. 잘 맞을 넘어질 때는 이런 식으로 2번 핀이 차이가 알아서 넘어왔죠. 네, 그리고 이제 3번, 2번 핀을 찍어 옵니다. 네, 이게 지금 몇 번 핀이 짜장 소리 났습니까? 이게 지금 1, 2, 3, 3번 핀이 이상했네요. 자, 다시 한번 찍어 봅니다. 네, 3번 핀. 막 하다 보니까 금방 넘어가네요. 지금 여기 찍어 봤는데 다시 한번 그냥 1, 2, 3, 4, 5, 6번 핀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동영상과 더불어서 찍다 보니까 자세가 잘 안 나와서 그러는데요. 1, 2, 3, 4, 5, 6번, 1, 2, 3, 4, 5, 6번을 찍어 봅니다. 6번 핀이고요. 네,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원 데이터 기본값은 적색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제가 찍는 파란 봉은 지금 현재 파란색으로 나와 있는 것입니다. 네, 띠용했다 그러면 이제 넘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현재는 그래서 1, 2, 3, 4, 5, 6, 7번 핀을 찍겠다. 그러면 7번 핀 정확한 값을 하기 위해서는 천천히 여기 데이터 값을 같이 봐가면서 하는 건데요. 1, 2, 3, 4, 5, 6, 7번 핀, 8번 핀, 9번 핀. 네, 건너편으로 넘어왔죠. 이런 식으로 부품의 이상 유무를 눌러가면서 점검하면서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맨 위죠. 이제 오른쪽 위를.
네. 이렇게 기본 데이터를 불러와서 부품의 이상 유무를 알게 됨으로써 수리가 산업장비 가지고 쉽게 또 진도가 빠르게 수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기존 데이터를 잘 확보하는 게 급선무이기도 하다라고 하는 것이 장비 수리에 많은 지원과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데이터 입구 쪽에서 인터페이스 보드 이상 유무를 측정해 보았습니다. 네, 이번 컨셉은 전동지게차 인터페이스 보드 IC 불량 체크 이런 식으로 한다. 데이터가 중요하다는 내용을 설명을 드리면서 포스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